유퀴즈!
유퀴즈 on the block!
유퀴즈 on the block! 선진쌤,
어? 어, 자기야. 어쩐 일이야?
저 느리울중학교로 발령받았습니다.
뭐? 이야, 진짜? 대박인데? 유퀴즈!
유퀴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퀴즈 온 더 블럭의 엠씨 이찬주.
김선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체육 수업 일 차시 오리엔테이션을 유퀴즈 온 더 블럭 느낌으로, 컨셉으로 한번 잡아봤는데요. 먼저 우리 김전, 김선진 쌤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올해부터 느리울중학교에서 체육을 가르치게 된 김선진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저는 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저는 삼 학년 육 반부터 팔 반까지의 수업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즐거운 체육 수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찬주 선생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찬주쌤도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laughs> 삼 학년 수업을 맡게 되었고요. 삼 학년 일 반부터 오 반까지 어, 함께 체육 수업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또한 어, 체육 수업뿐만 아니라 어, 학생 지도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랑 자주 만날 것 같은데 또 즐겁고 행복한 느리울중학교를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유퀴즈 온 더 블럭의 공식 질문으로 먼저 우리 김선진 선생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어, 우리 김선진 선생님에게 신이 김선진 선생님을 만들었을 때 좀 많이 넣은 것과 좀 덜 넣은 것을 한 가지씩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넣은 것부터 말씀드리자면 어, 그래도 운동신경을 조금 더 남들보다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제가 아는 김선진 선생님은 아, 모든 운동을 되게 다 잘하시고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체육 선생님이십니다. 또, 뭐 또 있을까요?
아, 또 좀 신께서 깜빡하고 덜 넣으신 게 있다면은 어, 이제 아, 갑자기 단어가 안 떠오르네.
네네. 네네네.
아, 덜 넣으신 게 있다면은 피지컬을 덜 넣으셨습니다.
아, 피지컬. 어, 피지컬 굉장히 좋은데.
그래서 아, 아닙니다. 운동신경에 비해서 몸이 아픈 데가 많아서 그래서 운동을 못하는 이찬주 선생님께도 유퀴즈 공식 질문 드립니다.
아, 네.
신께서 이찬주 선생님을 만들 때 많이 넣어주신 것과 덜 넣어주신 것 한 가지씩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음.
어, 저를 만드실 때는 열정과 에너지를 좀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예, 열정과 에너지를 많이 넣어주신 것 같고, 어, 저에게 좀 덜 넣어주신 것에는 어, 따뜻함?
따뜻함.
예, 특히 아이들한테 따뜻함.
어.
예, 제가 좀 어린 아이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지금 아이 두 명을 키우고 있지만 어, 아이들에게 제가 따뜻하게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따뜻한 남자보다는 차가운 남자, 차도남 스타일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우리 삼 학년 체육 수업을 우리 함께 맡아주시기로 하셨는데, 우리 삼 학년 체육 수업은 이번에 일 학기 동안 뭘 하게 되죠?
네. 어, 저는 삼 학년에 걸맞는 종목을 하고 싶은데, 그래서 경쟁활동 중에서도 이제 난이도가 있는 배구를 하고 싶습니다.
네네. 아, 느리울중학교 하면 배구죠.
아, 그런가요?
예, 대전에서 느리울중학교 하면 배구로 소문나 있습니다. 작년에도 대전 교육감배 대회에서 남자, 여자, 그리고 선생님까지, 예, 세 개, 세 개 부분에서 다 우승을 한 관저동 대전의 배구 명문 느리울중학교입니다.
어, 선생님까지. 어, 자부심이 아주 대단하시네요.
아, 엄청납니다. 느리울중학교. 배구 하나는 뭐, 네, 그렇습니다.
네.
또 배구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이제, 어, 체육 선생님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안전인데, 예,
네, 그렇죠. 요즘에 또 안전이 굉장히 부각되고 있죠.
네, 안전교육 중에 하나로 심폐소생술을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심폐소생술을, 어, 심폐소생술이 진짜 실생활에서 너무나도 요즘에 많이 필요한 네. 수업이 아닐까. 특히 이제 교통사고 사망자보다 일 년 사망자를 따져봤을 때 심폐소생술, 심정지 환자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심폐소생술을 좀 정확히 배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그럼 이번에는 이찬주 선생님께서 대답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네.
네. 학생들이 이제 개학을 하게 되고 체육 수업에 참여하게 되면 내 수업 시간에 이것만은 지켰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다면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예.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수업에 적극적으로 그리고 또 즐겁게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해도 즐겁게 하는 친구들이 있고 즐겁게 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체육 수업에 참여하실 때 마음가짐을 좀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좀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수업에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 체육 수업의 시작인 체육복, 체육복을 꼭 입고 수업에 참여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이 되게 중요해진다고 사람이 이제 정장을 입었을 때랑 그냥 평상복을 입었을 때랑 또 집에서 잘 때 입는 잠옷을 입었을 때랑 좀 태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체육 시간에는 체육복을 입고 체육 수업에 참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 번째로는 어, 체육 수업을 어, 준비를 할 때 체육 수업 시간에 늦지 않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쉬는 시간에 조금 더 빨리 준비를 해서 체육복을 갈아입고 수업 시간 시작하기 오 분 전에는 어, 강당이든 운동장이든 체육 수업 장소로 미리 모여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체육 수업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체육교사인 저희들은 체육 수업을 굉장히 중요한 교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진쌤께서는 체육 수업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제일 먼저 우리의 신체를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렇군요. 저는 음, 체육 수업을 통해서 인성 가치를, 다양한 인성 가치를 함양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회성도 기를 수 있고 협동도 배울 수 있고 배려도 기를 수 있고 문제 해결력도 기를 수 있고 다양한 인성 가치를 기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 해보게 됩니다. 네.
체육 수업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 찬주쌤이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영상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보시죠!
네, 이 규칙적인 운동이 학업 성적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 이전에도 소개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쁘다는 우리 아이들이 따로 시간 내고 짬 내서 운동하기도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럼 학교 체육 수업 시간을 아예 늘려버리면 어떨까요? 현재 여러 나라에서 다시 체육 수업 시간을 확대하는 이유 바로 확인해 보시죠.
학교 체육 수업에 만족하십니까? 미국 학부모의 이십팔 퍼센트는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체육 수업에 C 학점에서 F 학점을 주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큰 불만은 체육 수업 시간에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시간인 체육 수업 시간이 너무 적다는 거죠. 학부모들 사이엔 체육 수업이 다른 수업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돼 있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네이퍼빌 지역의 학교에서 시작된 영교시 체육 수업은 이 체육 수업의 효과가 신체 건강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중 네이퍼빌 센트럴 고등학교는 영교시 체육 수업에 일 점 육 킬로미터 달리기를 하게 했습니다. 개인별로 심박수가 측정된 학생들은 교사가 설정한 목표에 따라 전속력으로 달리기를 했죠. 그리고 체육 수업이 끝난 후 일 교시 수업에 수학과 과학처럼 어렵거나 두뇌를 많이 써야 하는 과목을 배치했습니다. 이렇게 한 학기 동안 영교시 체육 수업에 참가한 학생들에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읽기와 문장 이해력은 십칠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교시 체육 수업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들보다 무려 두 배나 높은 성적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운동이 학업 성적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운동이 뇌세포 연결을 더 긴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즉, 운동을 한 직후 뇌는 학습하기에 가장 좋은 상태가 된다는 거죠. 물론 미국 학부모들이 체육 시간을 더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성적 향상 때문만은 아닙니다. 저학년에선 다양한 운동을 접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고학년들에겐 스포츠맨 정신을 중점적으로 가르칩니다. 한국 못지않게 입시열이 높은 일본. 그러나 일본 중학생의 육십사 점 일 퍼센트, 고등학생의 사십이 점 일 퍼센트는 야구, 배구, 검도, 축구, 테니스 등 다양한 운동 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교과 과정을 개정할 때마다 체육 수업을 축소했던 핀란드. 핀란드 정부가 학생들에게 권장하는 운동량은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입니다. 그러나 권장 운동량을 지키는 학생은 절반도 채 되지 않았죠. 결국 정부의 해결책은 다시 학교 체육 수업을 확대하는 것이었습니다. 늘어난 체육 시간, 학생들도 환영할까요? 체육이 왜 필요하냐는 설문조사에서 핀란드 학생들은 체육 수업 시간엔 협동하는 법을 배울 수 있어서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팀원의 실패를 너그럽게 넘길 수 있는 아량 또한 체육 시간에만 배울 수 있다고 답했죠. 체육 수업이 왜 필요하냐는 물음에 우리는 과연 어떤 답을 내놓을 수 있을까요?
네, 이 영상을 보니까 어, 이 영상에서는 인지적인 측면에서도 체육 수업이 굉장히, 체육 활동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체육 수업은 신체적, 정의적, 인지적 영역에서 고루 다양한 영역을 발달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유퀴즈!
유퀴즈!
유퀴즈 두 번째 공식 질문.
두 번째.
네, 바로 사행시입니다.
아, 사행시 올 것이 왔군요.
네, 오늘의 주제는 채, 육, 수, 업.
업!
자, 이찬주 선생님 먼저 하겠습니다.
아, 오늘 띄워주시죠.
네, 채,
어, 체육은
육,
육시, 육시, 수업이
육시, 수, 업.
업돼야 됩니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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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laughs> 아유, 아주 재치 있는 사행시였습니다.
네, 아유. 아, 너무 즉흥적이어서 좀 놀랐는데 <laughs> 전혀 준비 없이 <laughs> 너무 준비를 안 했습니다.
네, 전혀 준비 없이. 너무 준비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럼 선진쌤 한번, 한번 체육수업 사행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
채소와
채, 예, 채소와 육!
육수를
육수를 수!
수없이
수 없이 어, 음식 느낌 나는데요? 업!
없애자.
뭐예요 이게?
아유, 준비할 시간을 주든가요.
<laughs>
갑자기 하라 그러면. 여러분 해보세요. 체육 수업.
어렵습니다.
예.
예.
자, 여러분들도 이 체육 수업 사행시에 도전해보세요.
아, 도전.
저희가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네, 과제란을 만들 건데요.
과제란이죠? 예.
거기 들어가서 답글로 체육 수업 사행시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각 반당 두 명씩, 두세 명씩, 네, 두세 명씩 계약, 계약 후에 소정의 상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세 명씩. 계약 후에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오늘 수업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마지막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학생 여러분들 개학하는 그날까지 네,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을 만나서 반가웠고요. 음, 많은 아까 댓글 좀 달아주시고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저희가 한번 퀴즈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때도 한번 퀴즈를 통해서 뭐 코로나 예방법과 코로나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그러한 시간을 한번 갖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laughs> 이거 아니야? 이렇게 끝내는 거야.
아,